여름이 왔다. 기다린 적 없건만 개의치 않고 쑥 들어온다. 인도는 역시 여름. 깜빡 졸다 깬 것처럼 선풍기는 금세 기지개를 편다. 선풍기를 켰으니 에어컨도 금방일 터. 계절이 바뀌면 학교 가는 길도 바뀐다. 배터로 향하던 길은 이제 부교로 향한다. 시장을 지나 구불거리는 길을 지나 화장터까지 이르면 홍해처럼 갈라진 길이 나온다. 밤을 새운 동풍의 성실함이 홍해를 말렸던 것처럼 인도의 햇살은 착실히도 갠지스강 한켠을 바스러진 김마냥 말려놨다. 아직 남은 물길 위로 사람들은 다리를 놓는다. 놓은 다리 위로 다닌다. 인도가 늘 그렇듯 개나 소도 가리지 않고 모두 건넌다. 절반은 하늘이 도왔고 절반은 사람이 도왔다. 앞으로 6개월 동안은 무거운 짐도 열심히 날라 섬 아닌 이 섬을 좀 더 도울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인도 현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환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팀 보내고 저희는 이제 새로운 루틴 가운데 열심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팀이 가자마자 이제 겨울이 완연히 사라지고 <laughs> 여름이 왔습니다. 쑥 들어왔습니다. 낮 기온이 31도까지 올라가고 선풍기를 켜고 에어컨을 청소하고 그리고 아킬풀로 가는 부교가 개통이 됐습니다. 여러모로 이제 부교가 개통되면 차에서 배를 갈아타고 배에서 다시 현지 렌트카 오픈픽 오픈된 열려있는 차를 안 타도 돼서 훨씬 좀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날이 많이 더워지긴 하지만 그래도 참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좀 더 편하게 먼지 뒤집어 쓰지 않고 다닐 수 있다는 것이 아주 큰 매력입니다. 감사하게 오늘 처음으로 다녀왔고요. 요즘 아시다시피 저는 4개 교회를 매주 이제 순회하면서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설교를 동일한 교회에 한 달에 한 번씩 이론적으로 그렇게 되는데요. 실제로는 잘 그렇게 안 될 때도 많죠. 팀이 오거나 뭐 이런 변동 사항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다니고 있고요. 오늘은 아키풀 교회 가서 예배하고 설교하고 또 아이들 보고 사역자들과 좀 얘기하고 그래서 현지 사역자들과 아이들과 좀 더 접촉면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지금 고민하고 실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얼굴 하나하나를 좀 더 익히고 또 사역자들의 사정들을 만날 때마다 좀 더 살피면서 실제적으로 그들이 사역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고 싶습니다. 느릿느릿 성경 102화 창세기는 22번째입니다. 16장 1절부터 16절이고요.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녀가 계속해서 생기지 않게 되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하갈이라는 여종, 이집트에서 얻은 몸종인 하갈을 주고, 그래서 임신하게 되고, 그러나 그 임신하는 과정 가운데서 여종이 이제 주인마님을 무시하는 상황들이 생겨나고, 거기에 분노한 사래가 이제 막 학대하니까 이제 도망갔다가 주님의 천사가 그녀를 이렇게 잘 다독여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laughs> 그런 장면입니다. 이게 제가 왜 웃었냐면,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개인적인 뒤치다꺼리를 하셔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치 어떤 심정이냐면, 뭐 대통령이나 되게 큰 지위에 있는 분도 가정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가정이 있으시고 뭐 그런데 마치 이제 그런 걸 보는 것 같은 거죠. 이제 뭐 어떤 대통령이 어마어마하게 우리 생각할 때 되게 큰 지위에 있는 분이 뭐 아기 똥기저귀를 <laughs> 갈아주는 그런 모습을 볼 때 느끼는 묘한, 그럴 수도 있지만 참 낯선 장면이잖아요. 그렇게 느끼지 못했었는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또 살펴보다 보니까 뭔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뒤치다꺼리와 사래의 뒤치다꺼리로 분주한 모습이 아직 믿음에서 갓난아기인 이들의 똥기저귀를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비할 것 없이 크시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똥기저귀를 가시는, 이런 표현이 좀 불경한 건 아닌지 좀 <laughs> 걱정은 되지만요. 말씀의 모습을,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모르게 좀 웃음이 났습니다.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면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이제 가나안까지 온 지 이제 10년이, 가나안으로 온 것, 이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가나안으로 온 지 10년이 지났어요. 아브라함 75세에서 5세에 거기서 떠났는데요. 사래는 10살 어렸으니까 65세죠. 말씀을 살펴보면서 아브라함이가 사래가 그렇게 큰 모험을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겠죠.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경외감과 두려움입니다. 이게 밀려서 나온 거예요. 그게 막 믿음의 결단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 나타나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고 두려운 마음으로 그 걸음을 떼었겠죠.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또 기대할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자손에 대한 약속, 그것이 이렇게 뭐 제가 이제 표현했던 두려움 한가운데 핀 어떤 희망의 꽃과 같이 그 마음 가운데 생겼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아주 중요한 동기부여. 울며 겨자 먹기로 나오지만 또 마음 한켠에는 어쩌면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광야 같은 우리 부부의 생명이 날 수 없는 그런 이렇게 불임 가정을 이제 성경에서 이제 광야라고 이제 표현하죠. 광야 같은 이 부부의 삶 가운데 생명이 잉태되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아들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하는 그런 일말의 기대 또한 일말이라기보다 중요한 기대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10년 지났는데 아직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래, 그 여자로서 남편에게 첩을 내어주는 것은 정말로 수치스럽고 사실 원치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족장시대라고 하더라도요. 그러나 이제 65세를 넘어 75세쯤 되면 사랑도 중요하지만 어떤 인간으로서의 명예도 더 중요한 거죠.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뭐라도 수를 내지 않으면 정말로 이렇게 불임으로 완전 끝나버리고 대를 잇지 못하게 되는 거죠. 당시 시대 대를 잇지 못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며느리로서의 수치이고 큰, 큰, 큰 잘못이 되기 때문에 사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좀 더 기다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아브라함은 85세, 정말 마른 막대기도 정덕꽃이지 이제는 불을 붙여도 불이 안 붙을 것 같은 그런 이제 할아버지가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죠. 사래는 자신의 사랑을 희생하는 대신 명예를 좀 더 얻고자 하갈을 줍니다. 이게 참 재밌어요. 하갈을 성경에서 애굽에서 얻은 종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애굽에서 얻었다 하면 바로가 붙여준 여인이 되겠죠. 몸종이 되겠죠. 아브라함의 가정 때문에 바로의 가정은 초토화가 됐었죠. 예. 그러니까 도대체 어디서 이런 그 부정을 탄 거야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겨난 파라오는 깜짝 놀라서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 끝에 아브람 이놈이 날 속였어. 너 아내를 나한테 주면 어떡해? 너의 신이 나에게 노했잖아. 다 가지고 나가! 이렇게 하는 거죠. 사실은 당시에 그 애굽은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그런 절대의 권력자가 얼마나 약이 오르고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내가 저런 녀석한테 속아서 이런 부정을 타서 이런 우리 집안이 초토화되고 이런 어려움을 당해? 몸져 누울고 싶을 만한 그런 수치스러운 일이고 화가 난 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때 줬던 몸, 이건 성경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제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그때 붙여진 몸종이라고 제가 이제 추론하는 겁니다. 그렇게 볼 때 이 하갈이라는 여인은 아브라함의 불순종의 이제 결과이죠. 그런데 재미있게도 그 아브라함의 불순종의 결과가 오늘 그의 아내인 사래에게는 불순종의 동력이 되고 맙니다. 아마 제가 이제 그래 강의 안에 썼지만 그 파라오가 만일 지금 이 하갈로 인해서 이 가정 가운데 일어나는 이런 분란들을 보면 아주 통쾌하고 정말 말 그대로 10년 먹은 채증, 10년쯤 지났으니까 10년 먹은 채증이 쭉 내려갈 만큼 아주 기쁜 소식일 것이 분명합니다. 하갈로 말미암아 그 가정 가운데 큰 분란이 일어나고 슬픔이 일어나고 어려움이 생기게 되죠. 단순히 가정 안에 어떤 다툼과 시기가 생긴 것뿐만 아니라 이것은 되게 중요한 불순종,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약속에 대한 불신앙, 이미 지금 그 하나님과 공식 언약 계약서까지 계약까지 체결한 거잖아요. 재물을 반으로 갈라갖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이 모든 책임 내가 다 하지 마. 그런 언약은 내가 지키겠다. 그렇게 하신 것을 지금 공식 그런 언약에 대한 공식 서명을 마치고 나서 아브라함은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마치 그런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른다는 생각, 그 계약의 내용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변명하는 것처럼 사래의 말을 듣고 아들을 얻기 위해 이방 여인을 취하는 애굽 여종을 취하는 상황이 이릅니다. 아들을 잉태하게 되고 그것을 말미암아 모두가 행복해질 거라고 기대했지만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불행해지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시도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그 방법을 시도하지만 <laughs> 그 방법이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을 하지 않은 어떤 행동이 인간으로서의 최선이지만 결국 인간적으로 최악의 결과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사래는 나 하나 희생해서 아브라함도 기쁘고 나도 명예를 얻고 그 다음에 하갈도 인생 고쳐주고 막 모두에게 좋은 해피엔딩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했는데 아브라함은 그 두 여인의 등살에 쫄려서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사래는 자기가 명예를 얻고자, 자기 자신의 명예를 지키고자 수치를 얻지 않고자 자기의 사랑을 포기하면서 나의 남편에게 다른 여자를 주었는데 지금 여종에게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이런 불명예도 없죠. 하갈은 또한 어떻습니까? 임신해서 아이를 잉태하면 어깨 좀 펴고 살 거라고 그런 섣부른 기대를 했었는데 그 기대는커녕 오히려 이렇게 아주 학대를 당하는 상황이 됩니다. 이게 사실 학대를 받아 도망갈 정도면 이게 얼마나 큰 것이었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학대를 받았기에 이랬을까요? 거의 이게 잘못하면 유산까지 가능할 만큼 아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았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집 주인의 상속자를 뵌 거잖아요. 유일한 상속자. 그리고 주인 마님은 애기 낳을 확률 없고, 그렇다면 내가 이 기간을 조금만 참으면 자신이 누리게 될 권세와 어떤 그런 것들은 너무나 명백한 것인데, 소망이 없는 고통이 아니라 당장 좀만 견디면 얻을 수 있는 그런 고통을 감내하기 어려울 만큼 아주 큰 고통에 들어갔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급기야는 도망가게 됩니다. 광야를 헤매는 하갈에게 천사가 <laughs> 우물가에서 나타나서 사라의 종 하갈아, 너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냐 이렇게 물으시면서 자초지종을 물으신 다음에 너 곧 아들 낳을 거니까 그러지 말고 돌아가라. 그 애가 잘 될 거야. 너도 잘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돌려보내시게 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이 본문에서 이제 불순종의 결과가 전 세계의 재앙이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이스마엘이 태어나게 될 거고, 이스마엘은 그 무슬림으로 대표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불순종해서 무슬림이 생겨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기도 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정말 이 성경 본문이 창세기 16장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그렇게 정치적으로 혹은 종교적으로 무슬림의 태동에 대해서 설명하고 잘못하면 이런 무서운 결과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불순종하지 마라 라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그냥 본문 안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 뜻이 있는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저는 본문과 문맥 안에서 성경이 명확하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이 1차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되게 명확합니다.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은 사래의 불순종, 불신앙, 믿음 없음을 드러내고 그와 대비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성실하심, 마치 갓난아기의 똥기저귀를 가시는 것처럼 갈아주시는 것 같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위탁되어 계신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미 앞선 본문에서 믿음, 언약의 1차 계약자인 아브라함이 그 자격이 없음을 우리는 보았지요. 언약을 받고 사래를 통해서 큰 자손, 놀라운 자손을 하나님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지만 그 아내를 아무렇지도 않게 바로에게 주고 그래서 세상에 복이 될 거라고 약속받은 사람이 세상의 재앙이 되어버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아브라함에, 하나님께서 그때 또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제 직접 이제 뭐 공갈 협박 뭐 이런 건 아니셨겠지만 이제 이렇게 바로의 가정에 아주 어려운 일도 주셨죠. 그것을 그리고 아브라함 건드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 보내주시죠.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롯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그 이후에 두려워하고 떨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그리고 이제 슬슬 자기에게 질문하기 시작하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인식을 넘어서 그 사람에게 반응하기, 하나님께 반응하기 시작하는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정식으로 계약을 맺어 주십니다. 고대 근동에서 행해지던 전통을 관습을 따라서 제물을 쪼개고 그 쪼갠 제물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언약을 지키지 않은 당사자는 이런 일을 당할 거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 혼자 그것을 지나가심으로 이 언약을 이루는 주체, 그가 바로 하나님이신 것. 그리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지금 쪼갠 제물같이 쪼개지는 것을 통해서 이 언약이 성취되어질 것을 보여주시죠. 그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완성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16장의 사건에서 사래의 모습이 나옵니다. 아브라함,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 본문에서 드러내는 것은 언약의 두 번째 이행의 의무를 지고 있는 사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아이는 남자 혼자 낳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언약을 짊어지고 같이 짊어지고 가야 되는, 또 남녀는 그러니까 부부는 한 몸이니까 또 다른 한 몸인 사래는 과연 그 언약을 받고 언약을 이행할 만한 존재인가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그녀의 신실하지 못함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물론 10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도 알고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지, 그리고 인간적인 계산에서 얼마나 그것이 계산기를 아무리 두드려도 더 이상 이게 불가능한 거예요. 남편을 통해서 남자가 태어나려면 지금쯤은 무언가 수를 내어야 한다라고 고민했던 것이죠. 그래서 선택된 방법이 여종인 하갈을 보내주는 거죠. 성경은 흥미롭게도 그가 애굽에서 얻은 여종, 아브라함의 큰 실책 때 얻은 여종이라는 것들을 암묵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의 불신앙과 사래의 불신앙이 하나의 맥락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불신앙으로 일을 저지르고 그랬을 때 일일이 <laughs> 찾아가셔서 뒤치다꺼리를 해주셨던, 이게 불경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뒷일들을 해주시면서 그를 다독여 일으키셨던 것처럼 사래를 통해서 일어난 이 가정의 불화와 어려움의 문제를 집 나가버린 여종까지 직접 천사를 보내서 다시 불러오시는 이런 훈훈하게 마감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을 통해서 그분의 신실하신, 그분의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 그 언약을 이행자의 모습을 이렇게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성경 곳곳에서 이렇게 <laughs> 요즘은 이제 많은 일을 뭐 되게 열심히 일한다면 열일한다고 하죠. 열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박영선 목사님 같으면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책증을 썼고요. 헤르만 바베키는 하나님의 큰일, 하나님의 큰일은 좀 다른 맥락이구나. 아무튼 그렇게 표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우리의 구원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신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모습 또 사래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시작하면서 좀 웃었던 것처럼, 웃었던 것처럼 우리는 쉽게 판단하고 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우리도 믿음으로 그들의 자녀이고 그들의 모습을 닮아 있어서 마치 아브라함이 그 믿음이 장성하게 되어 이삭을 바치게 되기 전까지 반복적으로 신실하지 못하고 연약하고 넘어지고 천덕꾸러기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서 있을 때가 많이 있죠. 믿음은 곧 기다림이라고 하는데 기다리는 건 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충분히 기다렸다라고 많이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아니면 이 정도는 힘에 지나도록 기다렸다고 생각하지만 이 하나님의 계산법이 우리 계산법이랑 너무 달라서 그래서 신실하게 기다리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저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아, 기다림은 나에게 고역이구나. 아, 그만큼 기다리기 힘들어하는 만큼 내가 믿음이 부족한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사고치고 하나님께서 제 뒤치다꺼리, 믿음 없는 저의 똥기저귀를 가시는 수고를 주님께 끼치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 또 생각해보고 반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신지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서 기쁨으로, 이 부모의 모습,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우리 창조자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공적인 모습에서 그 놀라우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과 우리의 부족함 가운데 실수하는 것 가운데 불신앙 가운데서 우리를 계속 끊임없이 살피시고 만져주셔서 온전한 사람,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하고 계심을 오늘도 고백하게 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말씀을 통해서 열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또 알고 있으니 조금 더 담대하게 세상을 좀 더 좀 마음이 급하고 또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만 한 걸음 쉬어가면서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